바람에 쓰러진 고추대에서 풋고추가 많이 남았죠. 며칠 먹을 수도 없고 간장에 장아찌나 담을까? 하여튼 손질해서 간장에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장아찌가 되죠. 고추 장아찌도 먹고 현천은 옥수수도 따다가 오늘 일용할 양식으로 삼고, 하여튼 잠깐 서리태 밭에 갔더니 비바람에 고추대가 많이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고추도 주워오고, 나야 뭐 별 피해가 없었지만은 이번 폭풍으로 말미암아서 농작물이 많이 작살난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뭐 논이 물로 꽉 찬 곳도 많고 밭작물도 많이 쓰러지고 참깨 세우느라 바쁜 농민들이 많죠. 참깨, 고추 엄청 쓰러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빠른 복구를 바랍니다.